아세아400리터 약차 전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3509-4845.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아세아400리터 약차 전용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남김천 IC5 분거리. 판매자 예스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약차 전용 SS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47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509-4845. 아세아400리터 약차 전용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